네, 일 분 동안 자기소개를 해주세요.
감사합니다. 저는 종로구 국회의원직 지원자 황교안입니다. 경제와 민생이 무너졌고 또 외교 안보도 추락하고 있습니다. 자유, 법치, 공정, 정의의 가치도 훼손되고 있습니다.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어서 출마를 결심하게 됐습니다. 국민과 나라를 구하기 위해서 종로에 입사하기로 결심했습니다. 정치 일 번지 종로에서 정권 심판의 깃발을 올리려고 나왔습니다. 우한 코로나 사태로 이 정권의 무능이 드러났습니다. 존경하는 면접관님 여러분, 우리 건강 지키기 위해서라도 문재인 정권을 심판해야 하지 않겠습니까? 제가 앞장서서 나서겠습니다. 제가 한번 결심하고 행동하면 확실하게 바꿀 수 있습니다. 황소처럼 뚝심을 갖고 있습니다. 국민 나라 살리는데 온 힘을 다할 것입니다. 기회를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네, 잘 들었습니다. 그럼 인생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 있나요?
살면서 소중한 기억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. 지금 떠오르는 기억 하나 있습니다. 정치 인생을 출발하는 그 출발점이었던 전당대회, 그것이 아주 큰 변환점이었습니다. 뽑아주신 의미를 잊지 않고 있습니다. 한 번도 잊은 적이 없습니다. 더 어려운 사람을 도우면서 올곧게 살라고 했던 어머니의 말씀 기억합니다. 강직하고 신의를 지키는 정치인이 되겠다고 늘 다짐하고 있습니다.
예, 그렇다면 주변 친구들 사이에서 본인은 어떤 사람인가요?
공부를 해야 하니까 했지만은 그 외에도 음악이나 또 문학, 스포츠 이런 것들도 좋아합니다. 어릴 때부터 친구들과 어울려서 취미 활동도 많이 했습니다. 친구들과 한 경험은 뭐 다양하죠. 뭐 이런저런 캠핑도 가고 또 고등학교 때는 어 여학생들과 같이 서클도 만들고, 불량 서클은 아닙니다. <laughs> 영어회화 서클을 만들어서 같이 공부도 하고 또 토론도 하고 이런 토론 미팅도 하고 그랬는데요. 그 과정에서 우리가 사귀었던 많은 친구들의 다양한 의견들이, 의견들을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. 그 친구들 지금도 만납니다. 제 그 젊었을 때 생각해 보면 어떻게 보면 다시 지금 내 자리를 선택할래 아니면 옛날 청년 때로 돌아갈래 그러면 저는 과감하게 모든 걸 내려놓고 청년 때로 돌아가겠다, 이런 결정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.
예, 특히 종로를 선택하게 된 이유가 무엇인가요?
종로는 오백 년의 역사를 품은 아주 소중한 공간입니다. 산업화, 민주화의 중심지였습니다. 대한민국의 역사와 문화, 그리고 민의의 중심이기도 했습니다. 자랑스러운 종로였는데 무능하고 부패한 이 정권이 종로조차도 망가뜨리고 있습니다. 종로는 이제 정권 심판의 일 번지가 되었습니다. 정권 심판의 민심을 종로에서 키우고 서울로 번, 확산시키고 또 수도권 전국으로 확산해 나아가야 한다고 하는 사명감을 가지고 종로에 나왔습니다. 청년의 꿈을 키워온 종로에서 대한민국 심장에서 다시 뜨겁게 뛰게 뛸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
네, 혹시 종로에서 구체적으로 하고 싶은 일은 무엇인가요?
종로는 서울의 중심입니다. 또 대표적인 상권입니다. 그런데 지금 활력을 잃고 있습니다. 전통시장의 상인들, 또 자영업자, 소상공인들 모두 너무 힘들어하고 계십니다. 정말 좀 살려달라는 말씀들을 너무 많이 하십니다. 종로가 다시 활력을 찾을 수 있도록 종로의 활력을 불어넣고 다양한 여러 정책들을 개발해서 종로를 살리기 위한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세 가지의 공약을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. 첫째는 교육 여건의 개선을 통해서 젊은 종로를 만들자, 활기찬 종로를 만들자는 것이었습니다. 두 번째는 세금을 확 줄여야 된다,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. 우리 기업하는 분들이 세금 때문에 제대로 길을 펴지 못하는 이런 상황이 되었습니다. 세 번째는 자영업자, 서민 살리는 골목 경제 살리기 공약을 내놓은 바가 있습니다. 종로를 획기적으로 변화시킬 공약을 준비하겠습니다. 그래서 순차적으로 발표해 나갈 예정입니다.
네, 잘 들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나요?
청년기를 보내면서 꿈을 키운 종로였습니다. 정말 애틋하고 소중한 곳입니다. 매일 종로의 구석구석을 찾아다니면서 종로의 사랑을 날마다 더 키워가고 있습니다. 기회를 주신다면 온 정성을 다해서 종로를 가꾸고 보살필 겁니다. 주민들 각자 큰 꿈을 심고 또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런 종로를 만들고 싶습니다. 오늘의 꿈과 행복, 그리고 내일의 기대, 그리고 희망을, 희망이 깃든 그런 종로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오래오래 살고 싶은 곳, 그런 종로를 만들고 싶습니다. 다시 함께 대한민국.
황교안.